그래도 제가 킬 먹었다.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제일 좋아하는 이렐 원챔. <laughs> 제일 좋아하지 않는데 재밌어. 이렐 피오라 이런 애들은 상대하면, 리븐으로 상대하면 재밌어. 손싸움. 형, 저는 솔로 탈출했습니다. 야, 준영이 배네. 야, 준영이 죽여. IRELLIA 쪽에 라인이 있을 때는 너무 나가주면 안 돼요. 오스택 쌓고 이렐리아한테 한번 쫓기는 순간 도망을 못 가요. 빠른 거 기억하기. 오케이. 이거 방금 맞았으면 좀 위험했죠? 아무리 3렙이라도 뭐 그냥 아무것도 안 맞았는데 3렙이라는 이유로 단지 그걸 근거로 들어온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이요, 릴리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라인 너무 많아. IRELLIA가 마뎀이 꽤 있습니다. 잭스나 이렐 상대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뭐야 고치. top은 이러면 거의 끝났어요. 제가 진짜 진짜 실수만 안 하면 top은 진짜 끝나. 이러면 꼭 실수하고 따이죠. 좀 실수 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피해주고. 오스택일 때는 살짝 조심해주고.
학살 중
킬콜 돌면 잡아주고. 흩날단검이라 이제 IRELLIA가 버티기 좀 힘들죠. IRELLIA CS도 뭐 쳐다도 못 보는 중. 오! IRELLIA 여기서 이제 쇼부를 보내요. 피해버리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IRELLIA 판단 좋았다. 이거 성장 차이 진짜 조금만 안 왔으면 IRELLIA가 이길 뻔했는데? IRELLIA 판단 진짜 좋았다. 이거. 역시 다이아 1에 이렐 장인이라 그런지 판단이 되게 좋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IRELLIA 상대할 때 팁이, 약간 IRELLIA가 이제 minion이 Q 탈 때 Q를 좀 함부로 쓰면 안 돼. 딱 Q를 맞출 수 있을 때만 이제 Q를 써야 돼요. minion이 Q를 함부로 날려버리면 IRELLIA Q 타는 거에 이제 역광 나거든요. 항상 침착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스킬을 흘리면 안 돼요, 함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이거는 근데 해볼만한 시도였지 않나.
더블
뭐. 야, IRELLIA 안 하는데 얘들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맞닥이 리븐 수준 판단. 야, 맞닥이로 해줘. 내꺼! 말해. 내가 텔 있긴 한데 몸이 안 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무효구차 아니면 죽을 뻔했다. 무효구차 아니면 죽을 뻔했네요. AD 방태 만약에 근데 이거 IRELLIA 게임 했으면 죽먹었을 거야. IRELLIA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세냐. 아, 이쿨 1초! 나이스. 성공해도 돼? 성공해도 돼? 성공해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복숭아네 피치네 5,000원 감사합니다.
포탑을
뭐야, 싸우는데, 애들? 나 멀어, 너무. 야,
더블 킬.
근데 저런 거는 진짜 안 해도 되는 건데. 할 이유가 없는 플레이인데, 저런 거. 일부러 안 키지 마세요. 당연하죠.
와, 이거 조진 것 같다. 와, 이거 조진 것 같다. 맞아다, 이거. 님들 이거 맞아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살았네? 어떻게 살았어? 2,000원 감사합니다, 시연님. 오, IRELLIA 들어왔어. 야, IRELLIA 들어와서 밤이의 불씨 샀어, 님들. 너무 추한데? 야, 가는 중. 야, 얘들아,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쁘지 않은데? 판테온이 많이 맞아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카이사 지니까 미쳤다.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바로 나가면 눈물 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제아키를 먹었다. 야, 이게 이렇게 힘들 게임이야, 진짜로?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힘든 게임이야. 힘들 게임이 아닌데, 진짜 도대체. 도대체가 아닌데. 20kill 중에 내가 14kill이야. 괜찮아. 우리 팀 그래도 일단 채팅 안 치는 것만 해도 나는 너무 좋아. 안 싸우기만 해도 1인분이야.
아군이
아, 제발. 제발 얘들아, 그건 아닌 것 같아, 나는. 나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용 먹자, 얘들아. 용, 용, 용.
염재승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미션도 걸어볼게요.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리븐 버프 존버.
와, 잡았다. 아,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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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보자. 3용. 야, 싸우지 말고 하자. 싸우지 말고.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나이스! 야, 얘 노딜이야, 노딜이야, 노딜이야. 이거 노딜, 노딜, 노딜. 나이스. 세트. 오케이, 쿨감 50%. 좋아, 난 템 나올 거 다 나왔어. 선을 사주고. 이러면 쿨감 더 높아. 135. 레전드. 쿨감 57%. 어, 뭐야, 뭔 일이야. 야, 나 못 봤어. 아, 이거 아깝다. 아. 나 테레메스 바꿔, 이거. 야, 얘들아, 이거 사용이야, 사용이야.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제발. 아, 진짜. 아이고, 왜 이렇게 빠른 게. 아니, 이걸 어떻게 대기를 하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갈리오 진짜 개빡친다. 아니, 갈리오 저거 챔프 진짜 개빡친다, 근데. 아니, 나 진짜 너무, 너무 견제를 많이 당해, 갈리오한테. 그냥 뭐, 숨도 못 쉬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났네. 와, 나 진짜 정신 나가겠다. 와, 진짜. 아, 이거 나 때문에 졌어. 아. 아. 야, 진짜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 근데 갈리오가 너무 짜증난다. 아니, 갈리오 때문에 그냥 뭘 할 수가 없어. 아니야, 근데 이건 나 때문에 진 거 맞아, 근데 진짜. 아, 이런 판이 제일 싫어. 차라리 그냥 팀 때문에 지면 몰라도 내가 실수로 지는 판이 제일 짜증나는데. 아, 근데 이 판은 아.